반갑습니다. 카타쿠입니다. 오늘 두 눈을 의심하는 기사를 하나 보았습니다. 바로 쌍용의 토레스가 하이브리드로 출시가 된다는 소식이었습니다. 그 기사를 보고 쌍용이 하이브리드를 만들 기술이 있었어? 하고 놀라서 확인해 보았습니다. 연비는 얼마나 좋을까 하고 기대를 하면서 기사를 보았는데, 아니 이건 <laughs> 바이퓨얼 모델이었네 하고 실망을 많이 했습니다. 토레스 하이브리드 어떤 차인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레스 하이브리드는 보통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엔진 플러스 전기 모터의 형태가 아닌 가솔린과 엘피지를 모두 사용할 수 있는 바이퓨얼 자동차입니다. 예전에 기아에서 모닝이랑 레이를 바이퓨얼로 만들어서 판매를 했었습니다. 경차에서나 보던 바이퓨얼 모델이 중형 에스유브이에도 적용이 되었습니다. 순정으로요. 바이퓨얼 모델의 장점은 분명합니다. 바로 휘발유 대비 연료비가 저렴한 엘피지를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엘피지가 현재 가솔린 대비 삼십 퍼센트 정도 저렴하기 때문에 경제성 측면에서는 분명 도움이 됩니다. 또 휘발유를 가득 보충한 상태에서 엘피지까지 완충하게 된다면 두 연료를 모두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최대 천 킬로미터까지 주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엘피지 차량에 대한 인식이 과거에 겨울철 초기 시동 문제나 출력 저하 부분이 많이 존재했기 때문에 많이들 불안해 하실 텐데요. 현재는 거의 다 해결되었다고 보셔도 됩니다. 먼저 초기 시동 시에는 엘피지 연료가 아닌 휘발유로 초기 시동을 걸고 출력 부분도 가솔린 대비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성능을 발휘한다고 합니다. 물론 출력 부분은 실제로 차가 나오면 한번 꼭 시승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번 토레스에 적용된 엘피지 시스템은 엘피지 튜닝 업체로 유명한 로턴에서 기술 협약을 하여 완성도를 높였다고 합니다. 로턴에서 보통 개조하는 차량들을 보면 대형차가 상당히 많습니다. 지팔십, 이큐구백, 지구십, 케이나인 이런 차들이 많이 개조를 하는데 이번에 토레스가 그 대열에 또 합류를 하게 되었습니다. 토레스 하이브리드는 엘피지로 주행 시에도 엘피지 연료가 모두 소진이 되면 자동으로 가솔린으로 전환이 된다고 합니다. 토레스 하이브리드의 보증기간은 엔진, 미션, 일반 부품은 오 년 또는 십만 킬로미터이며 엘피지 시스템은 삼 년, 주행거리는 무제한으로 보증을 한다고 하며 엘피지 시스템은 로턴에서 보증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판매 가격은 엘티 파이브 trim이 삼천백삼십만 원, 엘티 세븐 trim이 삼천사백십만 원이며 LPG 모델을 구매할 경우에 사륜구동은 선택이 불가능합니다. 출고 시 LPG 시스템 장착 및 구조 변경 신고 후 출고가 이루어진다고 해요. 토레스 하이브리드, 우리가 생각한 엔진 플러스 전기 모터가 아니어서 아쉽지만 조금이라도 경제성 있게 타기를 원하시는 분들 또는 주행거리가 상당히 많으신 분들에게는 분명 일반 가솔린 모델 대비해서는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가격이 엄청 상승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LPG 차량을 고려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고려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차량은 일월 십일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토레스 하이브리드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